저기야, 진짜 피부 뽀얘지지 않았냐?
뽀샤샤 해졌어?
완전 달라졌지?
어?
저한테 언니라 부르세요, 둘 다.
<laughs> 이것 봐, 세상에 피부가 이제 완전히 탱탱해졌다.
그래야 돼?
야, 한 번 했는데.
언니처럼 물광 피부 나게끔
뽀샤시해졌는데?
야, 어?
또 뭐 발라야 되겠다.
아니, 뽀샵한 것 같아.
그지?
뽀샤?
어,
오.
뽀글샤시해졌지?
뽀샤시해졌어.
이게 미백 효과에 탁월한 이게 효능이 있다니까.
응.
안녕하세요, 써니 써니.
선녀 선녀.
비니비니.
오늘도 동생들과 바나나 팩을 하기에 모였습니다. 봄나들이가 잦은 요즘 간단하면서 효과가 짱인 팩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떤 팩이냐? 일명 바나나 팩이라고 하는 건데요. 저는 10년 넘게 지금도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하고 있는 팩이랍니다. 돈도 안 들고 효과 짱인 바나나 팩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나나 팩 만들러 함께 가보실까요? Go go!
고고!
Oh yeah.
어우, 짱 잘하셨어.
자, 숟가락으로 으깨면 잘 으깨집니다. 그래서 그냥 밀가루를 좀 넣고 조리할 거니까 그냥 이 정도.
하기만 하면 되죠 뭐.
아, 차가워다.
이거는 마사지 자격증 없어도 그냥 아무나 해도.
밤에는 안 하고 아침에 팩을 막 하고, 이게 팩을 자주 하면 이게 사실 귀찮잖아.
아, 일어나서
요즘 이제 이게 많이 하면 목에도 좀 발라주고 나는
충분하다.
이제 시원하고 좋지. 그럼
전체적으로 해요?
그러지. 저기야, 콧구멍에 이건 막 팩이 들어가고 있어. <laughs> 빨리 빼줘.
힘줘.
이거 어떻게
됐어, 빠졌어.
빠졌어? 어.
오늘 괜찮지?
됐어.
음.
아우, 이제 들어가다 나왔다 얘. 이게 이제 한 10분 정도 지나면 약간 이렇게 이제 좀 꾸덕꾸덕해져.
굳어? 음.
이제 너무 오래 있으면 안 되고 한 15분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
그냥 물로만 헹궈내는 거죠?
그냥 물로만 헹구면 돼.
언니 이거 해놓고 이렇게 말 시켜도 돼?
괜찮아.
아니 또 잔주름 생길까 사서.
이거는 뭐 바로 굽는 게 아니라서 언니 얘기해도 돼요.
그래? 괜찮아?
야, 이러다가 깜빡 잠이 들면 이 바나나 팩이 너 저기 미라 돼 있다, 미라.
음. 음.
달라붙어가지고 떼기 힘들어.
아, 오래 놔두면? 아, 언니 만나서 동안 피부 만들어 가겠네.
아이, 우리 언니들 나보다 어려지겠네.
음.
이제 저한테 언니라고 하세요. 피부 동안되면.
<laughs>
우리 비니는 안 해도 이쁘지.
그러니까 안 해도 이쁘니까 지금.
아, 참.
아유, 우리 언니들 참 바른말 잘해요.
잘 발라졌어. 되게 이게 숟가락으로 잘 발라지는데요?
그러니까 수저로 이렇게 하는 비법이 있네 또.
아니, 굳이 붓이 필요 없는데?
아니, 숟가락이 세상 편해.
아니, 반죽이 잘 돼서 그러나?
그러니까
잘 발라져요.
언니도 다 얼굴은 자연산이지?
난 자연산이지. 너 고쳤는데 이 정도면 어떻게 되는 거냐? <laughs>
<laughs> 이 마사지는 좋네.
언니?
이렇게 하다가도 막 이렇게 이야기도 나눌 수도 있고.
바로 많이 발라서 그러나?
우리 마사지 시작하면 말도 못하게 하잖아. 아주.
그래.
<laughs> 말하면 큰일 난 것처럼 가만히 있으라게 쌓고.
근데 이건 그러지. 다 막아놔 버리니까 그러지. 이게 간단하지만 진짜 효과 짱이라니까.
음, 음,
언니 날마다 해도 돼?
그럼 날마다 해도 돼.
나 날마다 해야 쓰겠네. 내일서부터 뭐.
그 김창숙 씨 있지? 탤런트. 그분이 어느 날 텔레비에 나와가지고 자기는 바나나 팩을 한다는 거야.
아.
그래서 내가 그때 그거를 보고 어머 너무 쉽고 간단한 거야. 그래서 그냥 한번 해보자 했는데 정말로 효과가 있었어.
음.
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그래서 지금 한 거의 한 15년은 한 것 같은데?
그래 10년 넘게 했구나 언니가.
되게
어,
근데 왜
오래됐구나, 이거.
오래됐지.
정보를 인제 사줬어 언니?
나만 이뻐질라 그랬지.
그랬어?
그럼.
한 명, 한 명씩 일어나, 씻어요.
언니 먼저 씻고 와서.
그지?
얼굴이 광이 나네 아주.
원래 광이 나. 이거 바르고 나오면 광이 나. 우리 어때요? 예뻐졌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예뻐지세요.
간단합니다. 꿀피부 됐죠? 너무 기분 좋습니다. <laughs>
자, 짜잔! 콩국수 완성!
고생하셨어요.
자, 빨리 먹어보자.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지?
잘 먹겠습니다. 비주얼 끝내준다 언니.
오,
아,
이 집에서 만든 거라 진짜 맛있을 거야.
대박.
와, 되게 진하지?
대박.
색깔도 너무 이렇게 고명도 잘 어울리게 이렇게 색깔별로 하니까 먹기도 아깝네. 간은 콩국물을 먼저 간을 봐야 되겠네.
아, 맞아요.
써니 언니 따봉이야.
맛있어. 고소해, 언니.
야, 두유에다 먹는 거 같지 않니? 두유에다 말아 먹는 거 같은 그런 맛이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서리태 콩물에다가 지금 국수도 색깔별로 너무 예쁘게 나왔고.
요즘은 그러니까 국수가 칼라풀이야. 야, 우리 이뻐지고 마사지하고,
몸도 건강해지고.
영양 보충도 하고.
영양 보충도 하고 진짜. 아.
어우, 고소함이 짱이다.
언니 이렇게 콩도 이렇게 잘 삶는 것도 비법이잖아.
음.
언니는 못하는 것이 없네.
음.
응.
못하는 게 없네. 끊지 말아야 돼. 언니 너무 길게 잡았다.
응. 아.
음.
음. 이것도 청란이야, 청란. 청란 알지?
청색깔 닭이 나는 것이 청란이지 뭐 무엇이겠어.
오늘은 먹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또 영상 멋있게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써니 써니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써니 써니. 안녕.